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104편에서 105편까지의 말씀과 에스겔 31장에서 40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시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을 하고 있는 에스겔 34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제 에스겔 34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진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아멘. 이스라엘 족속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 아닌 이방신과 헛된 우상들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나라가 망하고 성전은 파괴되며 대부분의 백성들은 죽거나 바벨론 포로로 붙들려 가는 등 온 세상에 흩어지는 비극적인 운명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신 것은 결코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나라를 잃고 고통 중에 헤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고 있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이 메시지는 단순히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최초의 사람 아담의 후손으로 모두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하시려고 2000년 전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대신 친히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골고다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시어 성령으로 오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하셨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평안과 행복을 찾아보려 애쓰지만 예수님 없는 세상은 참 평안도 행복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길 잃은 양들을 찾아 애타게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더 이상 방황하지 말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 구원을 얻고 진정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며 지켜 보호해 주시는 사랑과 능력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죄를 범하였을 때 온 세상에 흩으셨지만 돌이켜 회개했을 때 다시 불러 모신 하나님은 택한 백성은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잃어버린 자를 찾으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며 병든 자를 강하게 하고 정의대로 먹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2000년 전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곧 선한 목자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하셨사오니 모두 회개하고 예수님께 나아가 구원을 얻어 죽음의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이 땅에서 안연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여 영원히 함께 하시려고 문 밖에서 애타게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회개하고 구원을 얻어 죽음의 두려움 없이 안연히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